따르면 지난달 삼십 일 긴급재난지원금 예산 승인을 받은 두 나라의 일처리가 현저하게 다른 양상을 띠고 있습니다. 아이티 강국인 한국의 경우 주민등록번호를 통한 빠른 정보 검증과 전 세계에서 가장 빠른 광대역 네트워크 인프라, 높은 스마트폰 지급률 등이 복합적으로 작용해 전 국민이 온오프라인으로 간편하게 재난지원금을 신청해 지급받을 수 있다고 전했습니다. 반면 일본의 경우 지자체에서 재난지원금 십만 엔에 대한 신청서를 한국과는 너무나도 다르게 우편으로 각 세대에 발송하기 시작했고, 온라인 신청의 경우 주민등록상 정보와 일치하는 카드 그리고 핀코드가 필요한데 이를 준비하는데 또 시간이 오래 걸리고 평소에 잘 쓸 일이 없던 핀코드를 일정 횟수 이상 잘못 입력해 강제로 차단되면 해당 관공서에 직접 찾아가 차단을 해제해야 하는 번거로움이 따릅니다. 문제는 이러한 케이스가 한두 명이 아니다 보니 해당 관공서 앞에 수백 명이 수시간 동안 줄을 서서 기다리는 모습이 종종 목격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인프라 측면에서 한국의 신속한 기술 중심 행정이 일본의 서류 중심적 업무 방식보다 코로나십구 사태에 대응하는데 훨씬 더 효과적이라는 것을 명확하게 보여주고 있죠. 이렇게 해외에서도 일본의 아날로그식 대응의 실패와 대조하며 극찬하는 한국 정부의 코로나십구 사태 대응 속에서 최근 옥의 티와 같은 일이 터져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주낙영 경주시장이 일본을 도왔다가 엄청난 비난을 받고 있는 것으로 여러분들도 이미 들어봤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경북 경주시가 일본의 나라시와 교토시에 방호복 천이백 세트, 방호용 안경 천 개 등 방역 물품을 독단적으로 지원한 것에 관한 이슈로 주시장은 자신의 페이스북을 통해 경주시와 우호적인 관계를 맺고 있는 일본의 자매 도시에 상호주의 원칙 차원에서 방역 물품을 보낸 것이다. 지금 일본은 비닐 방역복과 플라스틱 고글이 없어 검사를 제때 못하는 상황이다 라고 해명하면서 앞으로도 나머지 우호도시에 방역 물품을 지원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이에 네티즌들의 반응은 모두 예상했다시피 일본 지원하라고 세금 낸 거 아니다 등 거센 비판으로 가득 찼고 아직도 진행형인데, 심지어 지방자치제의 독단적인 지원 금지와 경주시의 감사를 청원합니다 라는 청와대 국민청원건도 올라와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이 청원건에 의하면 전 세계의 많은 나라가 이번 코로나십구 사태에 대응하면서 어려움을 겪고 있는 가운데 한국 정부는 국익에 부합하는 나라를 선별 검토하여 정부 차원에서 우선적으로 지원하는 방식을 채택하고 있는 반면 이번 경주시의 일본 지원은 이 방침에 어긋난 독단적인 결단으로 수출 규제, 잘못된 과거사에 대한 반성의 결여, 그리고 독도 문제 등 수많은 갈등을 일으킨 일본에 아무 생각 없이 지원한 경주시에 대해서 재정감사도 요청했습니다. 하지만 주시장은 전쟁 중에도 인도주의적인 지원은 하는 법이라며 대한민국의 국익, 대외관계 등은 모조리 무시한 채 여전히 자신의 독단적인 결단에 대해 마치 그럴듯한 명분이 있다는 듯 해명하기 바쁩니다. 이런 결단을 내리기 전에 단 한 번이라도 왜 한국 국민들이 No Japan을 외치며 자발적으로 불매를 실천했는지 생각해봤을까요? 실제로 일본에 방역 물품을 독단적으로 지원한 경주시에 대한 비판도 크지만 그에 못지않게 도움을 받은 일본의 네티즌들의 반응 역시 충격적이죠. 지난 이십이일 일본 포털사이트 야후의 보도에 따르면 한국의 경주시에서 방역 물품을 지원했다는 소식에 일본의 일부 네티즌들은 피크를 지나서 진정된 지금? 정말 어려울 때는 도와주지 않았다. 지금은 그 정도로 어려운 상황이 아니다. 정중하게 거절해야 한다. 이런 곳에서 빚을 만들고 싶지 않다. 한국이 곤란하니 통화스왑을 요구하려는 속셈이다. 등 도움을 준 경주시를 비롯해 한국에 대해 다소 부정적인 반응을 보였습니다. 물론 이를 시작으로 쌍방이 자유롭게 왕래할 수 있기를 바란다. 일본과 한국에서 나오는 비판도 이해하지만 선의에는 감사를 표해야 한다. 등의 조금은 긍정적인 반응도 있었지만 많지는 않았죠.
이렇게 도와주고도 비난받는 상황 속에서 경주시는 또다시 예정대로 일본 우호도시에 방역물품을 지원할지 의문이 듭니다. 한편 한국 내에서 경주시 문제로 떠들썩할 때 일본은 슬며시 한국을 견제하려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지난 이십이일 니혼 게이자이 신문의 보도에 따르면 일본 정부가 오월 말 긴급사태를 예정보다 일찍 해제하는 것을 검토하는 가운데 외국인에 대한 입국 제한 규제 역시 점차적으로 완화할 계획입니다. 일본 내에 감염 확산이 잡히지 않은 현 상황에서 당장은 무리지만 이르면 칠월쯤 경제적으로 일본과 연관성이 큰 나라 중에서 확진자 수가 적은 것을 우선적으로 검토하는데 한국은 당연하다는 듯이 배제한 채 베트남, 대만, 그리고 일부 유럽 국가 등을 대상으로 언급했습니다. 특히 베트남과 일본은 이번 코로나십구 사태를 계기로 각각 마스크와 의료기기를 서로 지원해주는가 하면 일본은 재난지원금과 관련해 일본에 체류 중인 베트남인도 지원 대상에 포함된다는 것을 강조하며 마치 자기 편으로 끌어들이기 위해 애를 쓰는 듯한 움직임을 보이고 있죠. 감사합니다. 최고킹이었습니다.
지난 이십이일 경주시가 씨십구 사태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일본의 자매우호 도시에 방역물자를 지원한 것을 두고 큰 논란이 있었습니다. 경주시는 일본의 교류도시 두 곳에 방호복 천이백 세트와 방호용 안경 천 개씩을 항공편으로 보냈는데 이를 두고 국내 네티즌들은 분개하며 경주는 돈이 남아도나 보다. 그럴 돈 있으면 취약계층부터 지원하는 게 맞는 거 아니냐. 보이지 않는 경제전쟁 중인 상황에서 적국을 도와주는 꼴이라니 두 번 다시 경주 안 간다. 사전 통보도 없이 수출 규제랑 입국 막아. 한국산 진단키트 줘도 품질검사 필요하다에 이런 나라에게 인도적 지원 등 상호주의 원칙하에 인도적 지원을 검토했다는 경주시장의 해명에도 불구하고 성남 민심은 쉽사리 진정되지 않고 있습니다. 게다가 단순히 인도적 지원 목적이었다 해도 일본 중앙정부나 지자체의 공식적인 지원 요청이 아니었다는 점과 일본의 공식적인 요청이 없다면 지원하지 않겠다는 한국 정부의 방침이 무너져버려 가볍게 여길 사안은 결코 아닌 상황입니다. 하지만 이보다 더 충격적인 사실이 일본에서부터 전해지고 있습니다. 이십이일 일본 최대 포털 사이트인 야후재팬에 경주시의 지원에 대한 기사가 게재되었는데 해당 기사에는 경주시장에 어려울 때 돕는 것이 진정한 친구라는 말을 강조하며 앞으로 한일 양국이 현 상황의 대응을 위해 협력해야 한다는 취지의 기사였습니다. 하지만 한국이 일본을 도왔다는 취지의 기사임에도 불구하고 이 기사에 달린 댓글들은 전혀 생각지도 못한 내용들이 수많은 공감을 받고 있었습니다. 해당 기사에 가장 많은 추천을 받은 댓글은 곤란할 때 돕는 것이 진정한 친구라더니 한국이 곤란한 상황이니 일본의 통화스와프를 요구하려 도와주는 것, 피크가 지나서 진정된 지금 이제야 돕는다고? 정말 어려움을 겪고 있을 때는 도와주지도 않았으면서 정중히 거절해야 한다. 이런 곳에서 한국에 빚을 만들지 않는 것이 좋다 등 한국은 속셈이 있어 일본을 돕는 것이다. 이미 일본의 위기는 지나갔는데 무슨 도움이냐처럼 부정적인 여론이 최상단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로써 경주시장의 인도적인 지원은 국내와 심지어는 직접 도움을 받은 일본에서조차 환영받지 못하는 갈등만 남긴 지원이 되었습니다. 물론 선의에는 선의로 받아들여야 한다는 주장과 고맙다는 여론이 존재하지 않는 것은 아니었지만 이처럼 수많은 추천수는 최상단에 유지되는 이 부정적인 댓글들에 집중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한일 간의 갈등의 골이 깊어지는 것은 양국의 앞날에 크게 바람직한 결과는 아닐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최근 일본 당국의 태도만 보더라도 독도 문제와 위안부, 강제징용 문제 등 역사 문제에 있어 한 발자국도 물러섬이 없고 아직까지 고향적인 태도로 한국을 아래로 보는 경향이 있으며 한국 때리기를 통한 보수 세력 결집에만 혈안이 되어 있습니다. 이런 태도를 고수하고 있는 일본에게 중앙정부의 지침까지 어겨가며 지자체가 인도적 지원을 운운하는 것 자체가 어불성설인 것입니다. 게다가 일본 네티즌들의 주장처럼 한국이 일본에게 얻을 것이 있으니 도움을 주는 건 아니냐는 주장에 대해서도 미국, 독일, 영국, 프랑스, 일본 등 주요국 중 가장 높은 증시 상승률을 보이며 세계 어느 나라보다 빠르게 경제를 회복해 나가고 있는 한국에게 계속해서 일본과의 통화 스와프를 들먹이며 아직까지도 자신들이 우위에 있다고 생각하는 망상을 걷어낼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십사일 프랑스의 공영방송 프랑스 쓰리 채널과 지역 최대 일간지 웨스트 프랑스 브르타뉴는 한국에 대한 이 같은 보도를 했습니다. 프랑스에서도 잊혀져 잘 언급되지 않는 한국전 참전용사들에게 칠십 년이나 지난 지금 마스크를 보내왔습니다. 마음이 따뜻해집니다. 주 프랑스 대사관이 한국전쟁 참전용사들을 초청해 오는 이십칠일 대사관 경내에서 마스크 전달식을 가질 예정인데 이를 두고 다수의 프랑스 언론들과 참전용사들은 뜻하지 않은 선물을 받았다며 한국의 세월이 흘러도 잊지 않은 보훈에 대해 감사의 기사를 다루고 있습니다. 현재까지도 프랑스 수도권 지역은 씨 십구 사태가 안정이 되지 않아 여전히 적색 위험 지역으로 분류되어 있는 가운데 이 같은 한국에 칠십 년이 지나도 잊지 않은 보훈에 대해 작은 지원이지만 어떠한 지원보다도 값진 지원을 받았다며 보도되고 있습니다. 이처럼 한국 정부는 최근 한국전쟁 참전용사들에 대한 지원을 아끼지 않고 있습니다. 물론 외교란 실익을 따지지 않아야 할 때도 있어야 하지만 이처럼 작지만 큰 효과를 볼 수 있는 방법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한일 양국 어디에서도 환영받지 못하는 지원에 대해 깊이 반성하고 만에 하나라도 비슷한 생각을 가지고 있을 다른 지자체들 역시 이 같은 프랑스와 일본의 사례를 깊게 생각해볼 필요가 있다고 사료됩니다.
방식은 스마트폰의 블루투스 기능을 이용해 확진자와 근접거리에 있던 사람에게 경고를 해주는 방식입니다. 인접한 개별 스마트폰끼리만 암호화된 정보를 주고받기 때문에 정부에서 모든 동선을 수집하는 지피에스 방식에 비해 사생활 침해가 덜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블루투스 추적 방식은 지피에스가 가지지 않은 다른 문제점들을 불러일으킬 수 있는 데다 과연 효과가 있을 것인가에 대한 의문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최근 월스트리트 저널은 보안 프라이버시 전문가들의 말을 인용해 여러 가지 문제점들을 지적했습니다. 우선 블루투스는 기술이 복잡한 관계로 개발자들이 추적 앱을 만들면서 실수할 여지가 많아 보안에 취약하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수년간 블루투스의 보안 취약성에 대해 여러 전문가들이 경고해왔고 실제로 취약성이 발견됐기 때문에 블루투스 추적 앱이 범용화된다면 해커들이 이 추적 앱을 노리고 해킹할 새로운 방법을 찾아 나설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심지어 보스턴 컴퓨터공학과 교수는 블루투스 추적 앱을 사용할 전용 폰을 두는 게 가장 바람직하다라고 조언하기도 합니다. 또한 블루투스의 신호가 불안정한 것도 문제시되고 있습니다. 주차장과 같이 장애물이 별로 없는 곳에서는 신호가 멀리까지 도달하기 때문에 불필요한 경고 메시지를 받을 수 있는 반면 사무실과 같이 장애물이 많은 공간에서는 확진자가 가까이 있음에도 경고 메시지를 받지 못할 수도 있다고 지적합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결정적인 단점은 스마트폰 사용자가 블루투스를 꺼버리면 아예 추적이 불가능하다는 것이죠.
이런 점들 때문에 블루투스 추적 방식의 실효성에 의문이 제기되면서 지피에스를 비롯한 다양한 방법으로 확산을 막고 있는 한국의 추적 시스템이 최근 더욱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유월 일일 블루투스 추적 앱 도입을 계획하고 있는 영국은 이런 한국의 추적 방식을 언급했습니다. 영국 정부의 부수석 과학고문인 맥클레인 교수는 한국은 감염 통제를 위해 온갖 종류의 접촉 추적을 인상적으로 활용해 소수의 신규 사례만 나오고 있으며 그 사례마저도 접촉자 추적 노력을 통해 지역사회에서 발견한 사람들을 의미한다고 전하면서 한국의 방식을 모방하는 것이 영국의 목표라고 강조했습니다. 미국의 경제매체 비즈니스 인사이더도 최근 이태원의 성공적인 추적 사례를 자세히 다루었습니다. 기사에서 한국은 이 주 안에 이태원 클럽과 연관되어 있는 사만 육천 명을 추적해 백육십 명 이상의 확진 판정을 받았으며 이를 가능하게 한 것은 지피에스, 감시 카메라 등을 이용한 다양한 추적 방식과 광범위한 테스트, 확진자가 다녀간 장소를 대중이 알기 쉽게 공개하고 경고 문자를 전송했기 때문이라고 언급하면서 다른 나라보다 한 단계 앞서 있는 추적 시스템이라고 평가했습니다. 일본의 대표 영자신문 재팬타임스의 경우는 한국의 스마트시티 정보 시스템이 이태원 사태에 빨리 대응할 수 있게 만들었다고 소개했습니다. 한국의 전염병 조사 지원 시스템은 원래 인구, 교통, 공해 등 지방정부의 도시계획 정보의 공유를 위해 만든 스마트시티 정보체계였지만 씨 십구가 발생하자 시스템을 빠르게 수정해 현재는 정부와 공공기관들이 환자정보 등 씨 십구 관련 데이터를 공유하기 위해 쓰인다고 전했습니다. 이 시스템을 통해 이, 삼 일이 걸리던 환자정보 수집은 전산화돼서 한 시간 이내로 단축됐기 때문에 이태원 사태의 빠른 대응이 가능했다고 평가했습니다. 이처럼 한국의 추적 시스템은 그 효율성이 입증되면서 각국으로부터 자국의 추적 시스템 개발을 위한 협조 요청이 계속 들어오고 있는 상태이지만 서구권에서는 사생활 침해로 반대하는 여론과 추적 시스템을 도입하지 않아 도시봉쇄, 외출금지 등 기본적 자유가 침해되는 것보다는 낫다는 찬성 여론으로 갈리며 찬반 논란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현재 많은 전문가들은 경제활동을 재개하면 이 차 대확산이 반드시 일어날 것이라고 경고하고 있기 때문에 경제활동 재개를 앞둔 서구권을 중심으로 블루투스 기반의 추적 방식을 서둘러 도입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앞서 설명한 것처럼 경고 메시지를 못 받을 가능성이 있고 시민들의 참여율 또한 상당히 떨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최근 미국의 한 설문조사에 따르면 블루투스와 같이 익명성이 보장되는 추적 앱을 사용할 것인가를 묻는 질문에 사용할 것이다와 사용하지 않을 것이다란 대답이 정확히 반반으로 갈리며 이런 우려를 더욱 증폭시켰습니다. 경제활동 재개를 준비 중인 서구권으로서는 블루투스 추적 앱의 실효성 논란은 큰 골칫거리입니다. 이십일 일 트럼프 대통령은 미시간주 포드 공장 시찰 중에 이 차 확산이 분명히 일어날 가능성은 있지만 그렇다고 해서 나라를 닫진 않는다라고 강조했듯이 대부분의 국가도 마찬가지로 기업과 시민들이 씨 십구로 인한 경제적 피해가 심각하기 때문에 일단 경제활동을 재개하면 재확산에도 도시봉쇄, 외출금지 같은 극단적 조치를 다시 취하기에는 큰 부담이 따를 것으로 보입니다. 때문에 경제활동 재개 이후 특정 지역에서 집단 발병 시 다른 지역으로의 확산을 막을 수 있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인 추적 시스템이 더욱 중요해지는 것이죠. 이처럼 다양한 방식으로 재확산을 막고 있는 한국과 달리 서구권에서는 유일하게 도입을 계획 중인 블루투스 추적 방식의 실효성에 의문이 제기되면서 경제 재개를 앞두고 근심이 커져가는 상황입니다. 이상 칠칠튜브였습니다. 감사합니다.